응?
서비스 한번 해주지.
서비스? <laughs> 어?
빨리 영상 틀어.
영상 어떻게 틀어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laughs> 잠깐만, 이 소리 뭐야?
아니 영상
이는 귀요미,
이 소리 뭐야?
잠깐만.
삼 더하기 삼은
<laughs>
아니 지금까지 그것도 모르고 방송하고 있었다니.
뭐 하는 거야? 다시 재생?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귀 귀요미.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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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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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멈추는 방법, 이 끊는 방법으로 <laughs> 끊는 방법을 먼저 알아야겠는데.
유키님 왜 영도 빨리 안 틀어주냐고. 영도 빨리 틀어달라고. 영도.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빨리 저기 네이버 네이버 검색해 빨리. 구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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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치해 빨리.
아, 핸드폰 또
아니 내가 무려 천 원이나 후원을 했어요 이 사람이.
더블 클릭하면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되나? 이거 설 이대로면 그냥 또 생으로 들어야 되는데.
엘스레나님, 잠시 이야기 가능할까요?
정말 순한데.
잠시 이야기
일 더하기
아니가!
가능할까요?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아! 아! 아!
일단 제 소개부터 좀 드릴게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왜 나는 이걸 열 번이나 들어야 돼?
류판다님이라고 아시죠?
아, 난 그냥 클릭하면 되는 줄 알았죠.
무슨
<laughs> 아, 이걸 또, 또, 또 눌러야 돼, 이걸?
아, 음,
안 돼! 안 돼! 이거.
응?
소리 끄는 방법은 어떻게. <laughs> 나 이거 몇 번 들어야 되는 거야?
이는 귀요미, 삼
조용해.
소리만 흘러나오고 있어.
몇 번을 들어야 돼? 아니, 그냥 될 줄 알고, 아.
어? 어, 영상 왜 안 뜨지? 어, 이거 기다리면 되나?
갑자기 갑자기 말아서
어, 이거 한번 기다려볼까?
페페 페페 이렇게 불러서 대답 안 하고.
어, 룰루랄라. 아, 잠시만 기다리세요. 영상 나와요. 음, 아, 영상 나, 어, 왜 안 나오지?
아니라고? 불러서 어?
트위피?
대답을 안 하네?
트는 게 따로 있었어. 어쩐지. 이걸 누르고가 아니구나.
페페 했다 페페. 역시 아바타는 계속 똑같은 걸 껴요.
아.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놀라운 사실은 미미님이 나
정말 이 아바타는 맨날 뭐야.
이는 귀요미,
뮤트했다는 거임.
아, 이런 식으로
삼 더하기
아, 맞아.
키는 거구나.
삼은 귀요미,
어?
인상, 인상. 나 자주 쓰던 그 초롱초롱 아바타 있잖아.
귀요미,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초롱초롱?
응, 그 우는 거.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우는 거? 어.
그거 막혔어.
어. 어.
귀요미, 귀요미.
사람들이 너무 복제하고 다닌다? 막혔나 봐.
그런가 봐. 막혔어.
아...
캔닝님 알아요?
음.
음, 그렇구나.
어?
오케이.
왜요?
응, 알았어요. 음.